혹시 오늘 어디 왔다가요?
오랜만에 털게 코스 요리 먹으러 왔어요. 십일월 달에는 도림의 털게 코스 요리는 스페셜 코스거든요. 항상 있는 코스가 아니랍니다. 중국 레스토랑에도 시즌 한정판이 존재한다. 가을에만 먹을 수 있는 양청 호수에서 잡히는 상하이 털게. 상하이 털게는 집게발에 특히나 털이 많아요. 진흙처럼 생겼죠? 이거 다 털이에요.
와, 비주얼 최고다.
야, 비주얼 갑이지. 이게 다 털게알이야. 음, 털게알은 이 털게 코스는 십일월 달에 도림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한정 시즌 특별 코스.
맛은 어떤가요?
음, 말해서 뭐해. 특히 홍초랑 먹으면 진짜 예술.
한 입만 줘.
한 입 줘?
응. 홍수 넣지 마.
다니는 싫다 그래서 다른 메뉴를 시켰지.
애들은 그거 안 먹고 또 다른 해.
아빠가 좋아하는 통해삼의 전복.
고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뭔 소스야?
통해삼 요리에는 항상 나이프가 등장하죠. 네, 왼쪽으로 잡아야 돼. 오른쪽으로 잡아야 되구나.
응?
음, 춘장 맛이 느껴지는 소스. 그 털게찜 코스가 나오는데 나오기 전에 이렇게 레몬물하고 이 생강 찍어 먹는 걸 줘요. 이건 찍어 먹으라고 주는 거고, 이거는 뭐에 쓰는 용도일까요? 마시라고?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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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손 닦으라고 이렇게. 왜 그러냐면 털게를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비린내 나잖아.
나도 레몬 줘.
그래서 음, 이렇게 해서 털게찜. 여기 보시면 여기 시꺼먼 거 꼭 진흙 같지? 이게 쪄갖고 털들이 이렇게 변했다. 진흙처럼.
스타일리스트한 게 더 크다. 알.
음, 내가 더 착해서 큰 걸 줬나 봐.
아, 맛있겠다.
나도 한 입만 줘.
음, 잘 먹겠습니다.
나는 알만 줘도 돼.
짱, 짱.
가위 가지고 장난치는 거 아니야.
식사로는 이 게살볶음밥 양념 원래 따로 된 거예요. 자리에서 쑥쑥쑥쑥쑥. 그 다음에
다니는 기스면.
이거 먹으니까 그 완탕면 생각난다.
음.
타피오카 폴.
마지막 디저트는 따뜻한 배숙. 차가워 보이지만 많이 뜨거워요.
타피오카.
다니는 다른 메뉴를 시켰어요.
털게 코스 요리는 도림이 좀 최고인 것 같아.
신라도 괜찮았지만 개인적으로는 고을은 도림이 더 나은 것 같아요.
자, 한 바퀴 돌아주세요.
아.
음. 오늘 패션 좀 설명 좀 해주시죠.
오늘 고을의 패션은요,
곧?
샤넬 코트. 뒤에 이 꼬랑지가 매력이죠?
그러게요.
꼭 백작 느낌? 그리고 파란색에 대비되는 레드.
오,
트렌디 씨씨. 트렌디 씨씨. 또 같이 포인트를 준 샤넬 무랑 이거 비너스인가 아폴로인가 <laughs> 스타킹.
어?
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발맹 반짝.
샤라랄라랄라랄라.